자연수 n에 대하여 얘의 극소값을 에이엔이라 한대. 뭐야, 에이엔의 극한 구하라니까 우리는 편하게 극소값을 구해야지. 자, 미분을 합니다. 일단 진수 조건 영보다 큰 쪽에서 한다. 엘엔이 나와 있으니까. 미분을 하면 엘엔엑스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니까 x분의 n. 얘는 x제곱분의 마이너스 n 플러스 n. 오케이? x분의 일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니까. 그 다음, 오, 뭐야? 얘는 영인데 뒤에는 없죠? 그럼 얘를 통분할까요? 그럼 x제곱분의 nx 빼기 n 플러스 일이 영. 어, 양수니까 얘 영 되는 것은 x는 얼마? n분의 n 플러스 일이네. 하나밖에 없는데 이때가 극소겠지. 근데 서술은 극소인지 확인을 좀 해줘야 되는데. 자, 되나? n분의 n 플러스 일인데요. n은 자연수지. 얘, 얘는 항상 양이니까, 얘 기울기가 양이니까 이렇게 가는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극소가 맞네. 자, 그러면 극소값을 구해야 되잖아. 그럼 에이엔은 n분의 n 플러스 일 넣어야 되니까 n ln n분의 n 플러스 일. 그 다음에 n분의 n 플러스 일 넣으면 n분의 n 플러스 일 넣으면 n 플러스 n제곱 사인 제곱 n분의 일이에요. 빼기 n 하니까 여기 n은 사라지네. 얘 극한을 구해야 되는데 이제 한 번 더 정리하면 이제 나는 풀이 방법이 정했어. 이제 적으면서 얘를 엘엔에 여기를 일 더하기 n분의 일로 하고요. 여기 n을 올리고 얘는 사인 제곱의 n분의 일 하고 분모가 n분의 일의 제곱을 하면은 어, 얘가 다시 한 번 더 적으면 엘엔 일 플러스 n분의 일의 n승, 이건 자연상수에 대한 정의. 얘는 n분의 일분의 사인의 n분의 일의 제곱. 얘 극한은 어디로 향해 가? 얘가 이로 가니까 엘엔 이는 일. 얘는 어디로 가요? 세타분의 사인 세타잖아. 영분의 영으로 가니까 얘도 일. 그래, 일의 제곱. 답은 이가 됩니다. 그래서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찾고 증감표 그리고 만약에 객관식이나 단답형이면 그냥 이걸 갖고 했을 것 같고 증감표 표현해주고, 그 다음 자연상수의 정의 세타분의 사인 세타 요걸 아느냐 묻는 거잖아.